다시 제 유튜브 채널 카즈 워즈 피에이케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육십에 대한 최신 정보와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점점 더 주목받고 있는 gv 육십, 과연 이번에는 어떤 변화와 진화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디자인, 퍼포먼스, 기술, 가격 등 모든 세부 사항을 정리해봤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지브이육십는 기존 모델의 독창적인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앞면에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두 줄 quad lamp가 여전히 자리잡고 있으며 전면부 그릴도 전기차 전용 crest 그릴 디자인으로 업그레이드됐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유려하고 공기역학적인 곡선이 인상적이며 휠 디자인 또한 새롭게 바뀌어 차량의 스포티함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측면을 보면 shoulder line이 더욱 도드라지고 전동식 flush door handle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문을 열 때마다 하이테크한 감각을 더해줍니다. Roofline 역시 매끄럽게 떨어지면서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살렸고 후면부에서는 새로운 엘이디 rear lamp와 rear diffuser 디자인이 차량의 강렬한 존재감을 뒷받침해줍니다. 특히 새로운 바디 컬러 옵션이 추가되어 선택의 폭도 넓어졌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스러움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지브이육십이 인테리어는 친환경 소재와 고급 가죽, 알루미늄 trim을 활용해 더욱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으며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연결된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탑재됐습니다. 터치 감도와 유아이도 개선되어 보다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해졌고 에이알 내비게이션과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도 대폭 업그레이드됐습니다. 편의 사양 역시 눈에 띄게 강화됐습니다. 무선 충전, 디지털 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실내 공기 청정 기능, 뒷좌석 열선 및 통풍 시트 등 탑승자를 위한 섬세한 배려가 곳곳에 반영됐습니다. 여기에 crystal sphere 기어 knob가 여전히 적용돼 시동을 걸면 크리스탈 구체가 회전하며 변속기로 변하는 독특한 연출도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배터리와 싱글 모터 또는 dual 모터 에이더블유디 구성이 제공되며 최상위 퍼포먼스 모델의 경우 약 사백삼십 마력의 시스템 출력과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을 단 사 초대에 끊는 놀라운 성능을 발휘합니다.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향상되었고 삼백오십 킬로와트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단 십팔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도 업그레이드되어 운전자의 스타일에 맞게 세부 조절이 가능해졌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지능형 주행 보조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기본으로 적용되었으며 새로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탑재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차량을 주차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도 추가되어 운전자의 피로 상태나 주의력 저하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사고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가격은 한국 기준으로 기본 모델이 약 칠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퍼포먼스 에이더블유디 모델은 약 구천만 원대, 최상위 옵션 모델은 일억 원을 소폭 넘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옵션 구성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기 때문에 본인의 운전 스타일과 필요에 맞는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지브이육십는 제네시스가 럭셔리 전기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한 단계 더 도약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편의성, 안전성 모든 면에서 경쟁 모델들을 압도하는 수준으로 진화했고, 특히 프리미엄 감성과 첨단 기술의 조화가 인상적인 차량입니다. 전기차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살펴볼 만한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CARS WARS PAK 채널에서는 제네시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의 최신 자동차 정보, 신차 리뷰, 비교 영상, 글로벌 모터쇼 소식까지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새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